샬롬, 충주 봉새수도원의 강문호 목사 사순절에 여러분에게 문안 인사 드립니다. 우리는 사순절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고 환희의 부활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장 금식기도 많이 할 때예요. 만약에 여러분의 집안 식구 가운데 불길한 얘기도 아니고요, 안 좋은 얘기도 아니고 미안한 얘기예요. 만약에 여러분의 가정 식구 가운데 한 명이 앞으로 며칠 있다 사형당한다고 가정해 봐요. 참 미안해요. 밥이 먹히겠어요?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으로 사형당하십니다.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엄숙한 절기를 앞두고 기다리며 사순절을 보내고 있으면서 3일 정도는 금식해야 되지 않을까요? 초대교회 교인들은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주 금식했습니다. 정통적인 유대인들은 지금도 월요일, 목요일은 금식하고 있습니다. 나는 중동지방에서 회교도들이 라마단 한 달 동안 지키는 모습을 꼬박 전체를 보았습니다. 회교도 전체가 다 한 달 동안 해 뜰 때부터 해질 때까지 물 한 모금 입에 넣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고 일하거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좀 그런 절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기도원에서는 매월 마지막 주 3일 금식 기도를 해왔습니다. 이번에 18번째로 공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3월 26일 주일 저녁부터 시작하여 3월 29일 점심때 죽 먹고 끝나게 됩니다. 이번에 같이 오셔서 금식기도는 기도 중에 가장 강력한 기도로 흉악의 결박을 끌어준다고 그랬어요. 사탄에 매여 있고 물질 문제에 얽매여 있고 부부관계, 자식과의 관계, 여러 가지 인간관계에 얽매여 있고 비용에 얽매여 있고 여러 가지 흉악의 결박에 묶여있는 가족 식구나 교인이나 그리고 본인이 있다면 오셔서 우리 같이 부르짖고 기도하자고요. 같이 공부하고 같이 토론하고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다 보면 기적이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이랬거든요. 합심해서 기도할 때 더 큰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이번 사순절 중간에 우리 벌리고 있는 3월 26일부터의 18차 3일 금식기도 많이 오셔서 같이 부르짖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보좌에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종규 목사님 010-4178-4603 이곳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흉악의 결박을 끊는데 초대합니다. 같이 만나기를 원합니다. 샬롬.